이천십칠 년 팔월 중국 산시성 옌린의 한 산부인과. 임산부는 출산의 자궁이 열리지 않아서 고통스러워한다. 제왕절개 해주세요. 무릎 꿇고 남편에게 사인해달라고 하지만 남편은 모든 산모들이 다 겪는 거라며 무시하고 시어머님은 자연산해야 내가 총명하다고 한다. 산통은 계속됐고 의사들도 산모 상태가 안 좋아지자 제왕절개 동의서를 들고 가족을 설득했지만 남편과 시어머니는 들은 채 만 채 시간만 흘렀고 고통은 극에 달했다. 임산부는 바닥에서 몸부림치며 눈물로 애원했다. 제발 제왕절개만 하게 하면 뭐든 다 한다고. 주변 사람들까지 나섰다. 수술시켜줘라. 사람 죽겠다. 그러나 가족은 여전히 무덤덤했다. 결국 절망 속의 여성은 오 층 창문에서 몸을 던졌다. 임산부는 세상을 떠났지만 남편과 시어머니는 슬픔보다 합의에 급급했다. 병원은 책임을 묻지 않는 조건으로 합의금을 지급했고 사건은 인터넷에서 큰 분노를 불러일으켰다. 이후 중국은 법을 개정했다. 임산부 스스로 제왕절개, 무통주사 여부를 결정할 권리를 갖게 되었다.